2020 이야기 앨범에 대해 소개한다면 코로나 초입 몇 달 지난 상태에서 마스크 사재기 대란이 일어나고 했다. 그런 상태에서 신문에 난 난민들의 너무 형편없고 어쩔 줄 모르는 상황을 보고 놀랐다. 내가 이거 코로나19 때문에 노래를 못하고 있고 내일은 생존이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게 저들에 비해서는 완전 사치구나 했다. 마스크 하나가 굉장히 크게 다가오더라. 땅에 떨어져 있는 마스크도 그들은 난민들은 새로운 마스크를 쓸 수 없는 상황이었다. 뭐라도 입을 가리어야 되는 사진들을 보고 착안이 된 것 같다. 그 노래가 우리가 우주에 떠도는 쓰레기 같은 느낌도 받았고 그런 인생들이 생명들이 과연 지금 이게 뭘까라는 것에 대한 이 삶과 저 삶의 괴리적인 삶에 대해 노래를 통해 공존을 많이 얘기한다. 공존이란 내가 겪지 않고 있지 않더라도 나중에 결과론적으로는 나한테도 다 온다라는 점. 톱니바퀴처럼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이다. 여기 분들이 행복하게 사시는데 저기 건너에는 막 굶주리고 산다고 하면 이어지지 않는 걸로 알게 되나? 어느 순간 똑같이 피해를 보게 된다. 공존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상황이 아니더라도 같이 겪게 된다. 지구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다. 우리가 그것을 먼 미래라고 생각하고 약간 쉽게 이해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다. 1집, 2집 그리고 계속 그런 이야기들은 약간 돌려서 다 담았던 것 같다. 구체적으로 우린 어디로 가는 걸까요? 란 곡이 있다. 처음에는 가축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난 이렇게 살려고 태어난 게 아니다는 얘기가 나오고 마지막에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온다. 난 이런 상황이야. 미친 괴물이 됐어. 이거 나만 잘못한 거야? 이런 얘기들을 담아봤다. 아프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저도 상처 안 받고 싶고 편하게 살고 싶은데 저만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같이 이 지구, 우주 안에서 같이 숨쉬고 살아야 하는 거다라는 게 느껴진다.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은 아마 모든 분들이 하실 것 같다. 밥을 먹다가도 아 이거 나만 행복하니까 되겠구나 이렇게만 생각하면 편할 텐데. 아니잖나. 살면서 이런 고민들을 창작을 통해 좀 표현해보고 싶었던 것 같다. 별되어 내리네는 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노래다. 어떻게 만들게 됐나? 4월은 원래 좀 한숨 발표 안 한 노래가 좀 있긴 하다. 애잔하다. 4.3도 있고 봄이 3월에 만발하다. 4월에 이상한 바람이 좀 세게 불면서 5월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슬픈 거다. 이상하게 4월에 아픈 일들이 세계에서 많이 일어난다. 그걸 별되어 내리네를 지을 때는 세월호가 뉴스를 통해 나오는데 정말 굉장히 황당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게 왜 이렇게 되지? 뭐지 이게? 그러면서 혼자 막 못 먹는 술을 먹으면서 가사를 그렇게 지었던 것 같다.
이거 미친 거 아냐? 뉴스도 이상하고. 그때 가사를 지었다. 이후에 가사는 약간의 수정이 있었다. 사랑을 주제로 한 노래도 많다. 경험에서 나오나 노래를 잘 짓는 분 중에 장범준 씨의 여수 밤바다가 있다. 그 얘기를 잠깐 들은 적 있는데 밤바다를 거닐기 전에 만들었다고 하더라. 아 맞아. 이런 생각을 한 게 저희 같은 사람은 직접 상황에 처하면서 막 지어지는 게 있고 또 많은 부분들은 약간 뒷발치에서 그것을 그려내고 상상하면서 곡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더 많다. 그래서 노래들이 제 이야기도 있고 이렇게 보다가 저분의 이야기를 나도 저랬을 것 같은데 라는 얘기도 있고 모든 게 내 이야기인 것처럼 머릿속에서 상상이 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인 것 같다. 노래를 만들 때 영감은 어디서 얻나? 늘 뭐 그냥. 지금도 이런 기운, 바람들. 여기서 나는 지금 이성을 생각할 것인가 그러면 그게 나온다. 너무 아픈 이야기들 떠오른다 그러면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다. 약간 감정적인 게 작용하는 것 같다. 상황 상황 김광석 노래로 엮은 뮤지컬 주연을 수년간 맡았다 관뒀다. 햇수로 4년 했다. 제작자가 대본을 만들 때 저의 이야기를 갖고 만들었다. 그래서 애착을 많이 가졌었고 같이 시작했는데 1년, 2년 하면서 무명의 뮤지컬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방송국에서 인터뷰도 하고 하면서 커졌다. 그러면서 저의 생각, 제작진의 생각이 달라가기 시작했다. 저는 좀 더 음악적인 순수성을 더 보강해서 남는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욕심을 많이 가졌고 제작진은 그러한 순수성 이외에 생각할 것이 많았던 것 같다. 현실의 조건 속에서 생존의 부분이었다고 할까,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달라서 어렵사니 그만두게 됐다. 거기서는 붙잡는 걸 저는 나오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른 후배들이 연장을 더하는 게 이 뮤지컬을 봤을 때 오히려 더 오래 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하겠다 해서 약간 떼를 써서 나오게 됐다. 변질은 됐지만 맨 처음 받아본 대본이 주인공 이름도 제 이름이 그대로 쓰여 있었고 내용 또한 제 이야기 같아 진짜 많이 무대에서 울고 웃고 했었다. 늘 제가 이렇게 막 선택하는 스타일이다. 나와보니 막막했던 게 뮤지컬만 하다보니 평소 초청해주는 공연까지 불러주는 곳도 적어져 다시 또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게 됐다.